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도 추워졌고 남편이 우동이 계속 땡긴다고 해서 다리를 밟아서 하는 거 그거를 하고 카레 우동을 만들려고 합니다.
추워서 그거 멘트는 빼고 다시 시작해주세요. 날씨가 추워서 먹는 거는 국물 때문에 먹는 거기 때문에 카레 우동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카레 우동인데 해당되지 않아요?
안 되지. 카레를 막 벌컥벌컥 마시지 않잖아, 국물처럼.
아, 우동 국물에 섞어서 만드는 건데?
다르잖아. 그래도 카레잖아, 그냥.
먹어봤어? 카레 우동?
걸쭉한 느낌이잖아. <clears throat> 라면 국물이랑 똑같아?
그거랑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 걸쭉하잖아. 족타로 만들 거다.
아, 좋다.
아니, 그냥 족타.
좋, 아,
발음 제대로 해주세요. 족타.
좋다.
손수.
알아.
발조.
알아.
그래.
로 할 겁니다.
아, 다시 조금 더 있어요. 다리 씻으셨나요?
에? 좋다. 좋다.
시작합시다.
카레가 시간 두면 더 맛있다고 하죠. 근데 원래 하룻밤 재워주고
저도 그러면 자면 되나요? 조심하세요. 손 다쳐요.
좀 말 좀
멘트 해주셔야죠. 계속 천천히 쏘시면 되지.
집중해야 돼.
불안한 요리사입니다, 오늘. 물이 끓일 동안 기다리는 건가요?
그냥 다 때려 박아.
아, 안 끓, 아직 안 끓였는데 넣는 건가요? 이렇게?
다 때려 박으래.
다 때려 박으면 맞겠지. 끓인 다음에 때려 박은 거 아니야, 근데? 그지? 끓인 다음에지.
우동에 카레가 들어간 거거든?
저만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카레 우동이라고 하면은 우동에 카레가 들어간 게 아니라 카레에 우동면이 들어갔다고 생각해요.
아니야, 끄덕한 게 아니거든. 우동에 카레류가 더 들어간 거야.
그러면 그냥 우동이랑 카레 우동의 차이는 뭐예요?
카레 우동이 뭔가 몸이 따뜻해지고 보신 되잖아.
음... 추운 지방에서 그럼 많이 먹겠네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치바 살아서 출신은 요코하마예요.
치바 출신. 요코하마 출신이지만 치바에서 살았던 네루짱.
아니요, 치바는 이 년밖에 안 살았어.
아!
아...
얼마나 잡아야 되는 거야?
우동이 들어간 고기 있잖아.
고기가 들어간 우동이 있어? 어?
에?
나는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고기 들어간 우동을 내가 처음으로 먹여주는 여자네.
아니, 먹여주는 여자가 아니라 난생 처음이야 그냥.
좋네요.
다시는 고기 들어간...
고기 들어간 거 다시는 안 먹을 것 같다고? 왜?
아니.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자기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자기 깜짝 놀랄걸?
깜짝 놀래?
깜짝!
어떡해요?
깜짝!
거의 유재석님 보잖아. 자기 것처럼 하지 마. 자기가 하니까 재미없다. 불순물? 그, 그렇게 이상하게 목을 맨 다음에 항상 기름치 뭐, 뭐, 목 이상하게 움직여요. 와, 되게 초콜릿 같다. 한 큰술.
아, 여기다 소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한 잔?
자기 마시고 자.
라스 한 잔?
몰라?
구십이?
<laughs> 맞아요. 암산을 빨리 하기 위해서 구구단을 외우는 겁니다. 저기 내가 구구단 게임 내면 어떻게 하려고 해요?
그거는 잘해.
육구?
오십육, 오십사, 육십삼, 아, 육십사, 아, 육십삼.
칠구?
비슷하잖아, 되게. 일본어랑 헷갈리잖아.
<laughs> 뭐라는 거야? 오육?
오십사.
삼십이요. 오육, 삼십.
에? 오, 아, 육? 왜 오, 구로 알았지?
뭐라고 했는데?
육십사. 오, 구.
육십사가 어떻게 나와? 오구에
오, 구. 에? 어? 잠깐만. 고이치가 뭐, 고니가 고이치가 저, 고니 주, 고산 주, 고시 주, 어?
사십오라고 계산.
고하시 주, 고쿠 연주고.
됐고 요, 요리나 고 하시죠.
녹았지? 녹았나? 중간에 이렇게 틈을 주고 또 조금 넣고 한 번에 다 해버리면 이거 다 나만 되다면서.
면에, 면에 진지한 사람. 한번 제가 좀 맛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밥 비벼 먹어도 됩니다. 지금 밥 비벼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간장이 어떻게 잘못했나?
그죠? 저도 짠맛이 좀 먼저 느껴지지. 카레 그, 아!
아, 헐.
어? 면이 굳어버린 것 같아요?
저거를 중간에 한다고 하니까 어떡해.
이거 내가 할까?
가루잖아. 됐다.
<laughs> 뭐라고요? 뭐, 뭐 됐다고요?
다 됐다.
좋다 됐다.
아, 갖고 와. 아이고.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원래 약간 이렇게 아! 뭐야? 바닥에다 놓고 자기 밟게? 자기야 그거 자기 면이다. <laughs> 니 면이야? 바꿔치기 하지 마. 장난질하다 걸리면 손모가지 날아가는 거요.
이렇게 하고 한 번 피잖아? 그 다시 접어가지고 한 번만 더 해주는 거야.
그거 자기 면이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한 번만 접으면 된다며. 반 접으면 된다며. 뭐야? 망했어.
저기 뭐죠? 삼십 분 재우래요.
네?
말랑해졌을 거거든요. 전분가루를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저기야, 여기다 다 떨어져도 돼? 이거를 거의 요거랑 비슷한 크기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게 제일 재밌는 시간.
재밌어요?
음.
저기 힘이 모자란 것 같은데? 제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내가 한 번 더 밟은 게 잘못된 건가? 만약에 하실 때는 이거 먼저 하시고 재우는 동안 이거 끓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그냥 우동사리 사서 해주세요.
오케이? 됐지? 삼 분분으로.
저기가 불안한데? 칼질이 손 하는 게.
이 정도? 두꺼운가? 어떠신가요? 꽤 그럴싸하지 않아?
아니, 일단 면을 만들어봐야 알지.
어이구야. 이거 뭔가?
가까이 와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그럴싸한걸? 오, 진짜 두꺼워.
성공적으로 만들어졌죠.
그럼.
그렇게 엄청 두꺼워지진 않았어.
와.
좋다. 난 집기가 좀 힘들어. <laughs>
고기부터 먼저. 음.
입이 너무 처먹처럼이야. 카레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면이 되게 쫄깃쫄깃하네.
음.
발로 해서 그런가?
어떠신가? 카레 우동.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 아니, 난 밥 말아 먹고 싶은데?
그래? 근데 면이 적네? 내가 면 먹는 양이 어느 정도 얼만데 일 인분을 만들었네?
제가 다 먹었네.
야, 다 먹었어?
면이 너무 적어요. 이 사람이 다 먹었어요.
응. 근데 솔직히 겉모습은 똑같지 않아?
우동은 조금 더 두꺼워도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야? 그럼 내가 너무 많이 핀 거네?
응.
아! 저거 메뉴 오 인분이었잖아. 오 인분이 저만큼 피는 건데.
그래, 칼국수 같다.
어쩐지 힘들더라. 나 괜히 힘들게 했네.
뭐.
몇 점입니까? 백 점 만점에.
팔 점 줄게요. 백 점 만점에? 백 점 만점에 팔십삼 점 줄게요.
뭐 방금 팔 점이라고 했어? 왜 이렇게 낮아요?
십 점은 당신이 면을 바닥에 떨어뜨리는 모습을 보고 위생에서 마이너스 십 점이고요. 원래 약간 이렇게 칠 점은 양이 너무 적습니다. 전 몇 번 솔직히 먹지도 않은 것 같아요.
먹어.
없잖아요. 전 좀 더 밥 말아 먹겠습니다.
뭐, 먹어?
우동도 좀 별미였어요. 다시 먹어볼 의향이 충분히 있는, 바닥에만 떨어지지 않는다면 구십삼 점까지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양이 부족하지 않았으면 백 점인 거야?
그건 또 그때 봐봐야지. 그때 양이 만족스러우면 또 그거에 대해서 뭔가 불만이 생길 수 있으니까. 건더기 적당히 먹어주세요. 좀 이따 밥 말아 먹을 거니까. 그냥 자기 혼자 다 먹었네. 뭐야 이거. 자기는 백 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아, 구십팔 점?
이 점은 어디서 깎아겠나요?
조금 짜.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 중이잖아.
근데 이 점밖에 마이너스 안 돼요?
아.
간이 안 맞았는데? 음식에 간이 안 맞았는데 이 점밖에 안 떨어집니까?
간은 맞아. 살짝 짤 뿐이야.
그게 안 맞는 거죠.
구십칠 점. 성공!
팔타 성공.
팔타?
좋다. 좋다 성공.
성공!
성공. 좋다 성공. 좋다 성공.
왜 그래?